아, 예, 올해도 왔습니다. 아시죠? 예, 제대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착하게 살자의 디폴트, 예, 무대 조명과 같은 MBC 아나운서 허일후입니다. 반갑습니다. 작년에 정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착하게 살자 내 코너, 살벌들 하시네요, 의상. <laughs> 야, 내가 제일 착해 코너를 올해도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너무 이러니까 밍밍하네요. 자, 내가 제일 착해. 예, 좋습니다. 예. 자, 일단은 오늘 혹시 우리 공장장님 공연을 처음 왔다 하시는 분, 몇 분 계시네요. 처음 오신 분들, 예, 착한 분들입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죠. 예, 한 번도 안 왔을 수는 있지만 한 번만 올 수는 없다는 우리 공장장님 공연에, 예, 오게 되셨습니다. 먼저 입덕한 환빠로서 진심으로, 예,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잘 오셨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 우승을 차지하셨던 김제동 씨가 혼자 15분을 하셨어요. 공연이 너무 늘어지고, 그래서 제가 좀 진행을 빨리 해야 우리 공장장님의 노래를 더 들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빠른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 제가 이제 밖에 잠깐 나갔는데 그 일반 시민분들 계셨잖아요. 그래서 저쪽에서 오늘 아이콘이 뭐 쇼케이스를 했다면서요. 그래서 우리 착하게 오신 이 드팩민들을 보시고, 야, 일본 분들 진짜 많이 왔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라고 가서, 아, 일본 분들 아닌데요, <laughs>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도 없고 정말 난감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어쨌든 드레스 코드 지켜주신 분들 정말 멋집니다. 예. 자, 가장 먼저 오늘 정말 시간을 내고 싶었지만 시간을 낼 수 없었던 두 분이 반드시 어떻게든 참석을 하시겠다고 영상 편지로 본인이 얼마나 착한지 보내오셨습니다. 그래서 일단 먼저 두 분의 영상 편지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김제동입니다. 우리 착하게 살자, 내가 제일 착해, 1번입니다. 일단 제가 착한 이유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키가 클 기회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커서 승환이 형을 만나게 된 다음에 키를 안 키웠습니다. 이렇게 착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저는 성질을 낸 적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유감다! 조용히 해! 조용히 좀! 지금 뭐 찍는데 자꾸 통화를 그렇게 들어가고 절로. 저는 누구에게도 크게 화를 내거나 성질을 내는 적이 없습니다. 그 다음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안 가야 승환 형이 안 외롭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예. 그리고 제가 싫다고 거절하는 모든 여인들의 마음을 다 받아줬어요. 예. 그 다음에 네, 그 정도로 합시다. 충분한 것 같은데. 뭐 더 어떻게 착합니까? 나 얼굴 착합니다.
네, 제가 지금 이런 인터뷰를 할 사람이 아닌데 이렇게 인터뷰를 한다는 것만으로도 제가 얼마나 착한 건지를 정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도 이제 힐링캠프 이승환 형님 하는데 이제 녹화 현장 왔지만은 왜 웃고 그래요? 표정을 왜 웃고 그래요? 저는 이런 멸시와 수모를 다 견디면서도 항상 이분들을 위하고 생각하는 그런 착한 사람입니다. 제가 제일 착합니다. 왜 그래, 자꾸. 아이,
왜 그러는 거야?
저는, 예, 저 정말 착한 사람입니다. 예, 저
말을 버벅거리는구만.
예, 아무튼 저는 이거 쓸지 안 쓸지 제가 하는 거 아니니까 상관없고요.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네, 베테랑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뭐 베테랑이 왜 나와?
제 차기작 근황도 많이
착하게 살자.
착하게 살자.
베테랑이 왜 나와?
난 착하게 살자. 나랑 상관없어. 아무튼 여러분, 승환 형도 착하지만 제가 더 착합니다. 네, 착하게 사십시다. 네, 감사합니다.
야, 때려봐, 때려.
예, 후보 1번 김제동 씨 그리고 후보 2번 류승완 감독을 만나보셨고요. 작년에 소개할 때 860만의 베를린의 감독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는 1300만 관객이 본, 예, 베테랑의 류승완 감독이십니다. 작년과 같습니다. 오늘 내가 제일 착해서 우승하신 분은 성금 전달식을 하실 수 있는 영광을 갖게 됩니다. 저 역시도 꽤 착합니다. 8년 동안 형님의 부탁에 단 한 번도 거절 없이 착하게 살자에서 사회를 보고 있습니다. 예.
사실 그 W 호텔 지하에서부터 우리가 메세나폴리스 거쳐서 이 수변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예, 늘 함께 해주신 익숙한 얼굴들 감사드리고요. 형님 덕분에 배트맨 옷도 입어봤고요. 저도 나름 별거 다 갓도 써봤고요. 예, 한복도 입어보고 별거 다 해봤습니다. 자, 이제 후보 3번을 만나보도록 하시죠. 후보 3번 어떤 분이냐면요. 이렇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오늘만 사는 형 주진우 기자 나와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정통시사주간지 시사인의 주진우입니다. 지난해 김제동 씨가 1위를 차지했는데 그건 제가 착해서 그랬습니다. 제가 두바이 취재를 갑자기 가는 바람에 제동이가 1등을 했지만 사실 착한 걸로는 제가 1등. 사실 저는 안 착해요. 그건 다 알아. 검찰청에 가서 검사한테 욕을 했는데 그 다음날 저녁에 어떤 검사 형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야, 검사한테 욕하는 미친놈이 하나 있다는데 그게 바로 너였어 그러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에 오신 분들은 승환이 형 팬이지 않습니까? 그 입장에서 누가 착한지 좀 봐주셔야 됩니다. 잘 보자고요. 형이 어느 날 전화 왔습니다. 제가 문재인 대표하고 밥을 먹어야 되는데 형이 밥 먹자고 해서 제가 문 대표한테 바쁘다고 해서 취소했습니다. 안철수 원장하고 제가 만나러 가는 길이었는데 형이 간식이나 먹을래? 그러니까 차 돌렸습니다. 바로. 그리고 이 다른 측면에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승환 형이 주진순을 만났다고 생각해 보세요. 주진순하고 야식 먹고 밥 먹고 그다음 일본 여행 가고 끔찍하죠? 어떻게 하시겠어요? 네? 똑바로 판단하세요. 저는 성격도 나쁘고 그렇게 착한 사람 아니야. 잘못된 선택을 하시면 지금 괴롭잖아. 오늘 집에 갈 때 괴로울 수 있습니다. 저 앞에서 돈 뺏을 수 있어요. 자, 다시 착한 얘기 하나만 더 할게요. 해도 되겠어요?
착하진 않아 사실. 꼬였어. 일단 저는 착하고 형 말은 제가 잘 듣습니다. 그 얘기를 좀 깊이 두었다가 점수를 주시는 게, 내가 형의 뒤 탐사보도 해가지고 막 나쁜 거 들치고 막 그런다고 생각해봐. 좋게 못 끝나 이제. 한 배를 탔습니다 이제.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튀면 좋게 못 끝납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주진우였습니다.
예. <laughs> 고맙습니다. 예, 뭐 문 안 다 까고, 예, 형님의 부르심이라면 언제든 달려오는 주진우 기자가 후보 3번이었습니다. 나중에 이제 모두 내가 제일 착해 발표가 끝난 후에 여러분의 박수로 1위를 정하는 거 알고 계시죠? 예, 잘 생각해 보시고 누구에게 큰 박수를 보내주면 될지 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소개할 분은요, 제가 사실 MBC 내에서 아나운서국 내에서 박사모 회원입니다. 왜 갑자기 이 반응 뭐죠? 예, 박사모라 그래서 깜짝 놀라시는, 제가 이분을 사모하는 모임의 회장입니다. 예, 박혜진 아나운서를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박혜진입니다. 저는 착하게 살자 여기 처음 나오는데 여기 단상도 있고 후보 4번이에요. 근데 뭐 착한지 좀 생각해봤더니 저는요, 프리랜서로 처음 나오고 나서 세월호 다큐 하고요. 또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시네. <laughs> 나 그냥 웃기라고 한 얘기인데, 그리고 8월 15일 광복절 친일과 망각 뭐 이런 작품으로 착하게 살고 있고요. 또 사실은 가끔 여러분들이 도대체 강동 모임에 아주 드문드문하게 어떤 묘령의 여인이 한 명씩 끼어 있는데 도대체 저 여인은 누구인가 궁금해하셨을 것 같아요. 한 번도 이런 이야기를 할 기회가 없어서 그게 바로 접니다. 근데 저는 사실 공식 멤버는 아니고요. 그냥 객원 멤버로 아직 <laughs> 활동 중이고요. 어느 정도로 착하기에 이 강동 모임이 저를 끌어들였는지 아시겠죠? 그중에 가장 제가 자랑스럽게 혹은 제일 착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4번을 찍을 수밖에 없는 이유. 저는 MBC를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아니, 제 월급 줄 거 아니면 아무도 얘기하지 마요. 누군가는 버티고 지켜야 바뀐 MBC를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이 얘기를 하면서 정말 여러분은 크게 웃으시지만 전 정말 피눈물이 나네요. 제 주변에 좋은 동료들이 너무 많이 나가서 아쉬운데 저는 그래도 제 후배들에게 똑바로 정신교육 시키면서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자, 이제 기호 5번입니다. 마지막 후보인데요. 마지막 후보가 아니군요. 오늘도 special guest가 있으니까. 예, 기호 5번. 이 형은 일단은 같이 다니면 대단히 안전해 보이는 형입니다. 늘 든든하고요. 예. 얼마 전에 정말 기가 막힌 명작이었죠. 무빙을 완결한 강풀 작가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만화 그리는 강풀입니다. 작년에 제가 이 자리에 나와가지고 아깝게 2위를 했을 거예요, 아마. 김제동이 하도 오를 말을 해가지고. 작년에 있었던 김제동, 류승완 저 사람들은 기껏해야 영상으로 보내잖아요. 되게 성의 없죠. 근데 저는 정말 바쁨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저러면 안 되죠. 근데 김제동 씨는 톡투유 녹화, 류승완 감독은 저거 부산영화제 때문에 내려갔거든요. 이렇게 뭐가 중요합니까? 이게 더 중요하지. 사실 제가 작년에 착하다고 했던 이유는 뭐였냐면요. 이 형들이 있는데 제가 이 강동 모임에서 42살인데 막내입니다. 제기랄. 근데 <laughs> 이 형들이 항상 외로워하고 밤에 어디 이상한 데로 가려고 하면 제가 항상 좋은 데로 끌었다. 이렇게 포장마차 같은 곳이나 한강 고수부지 가서 치킨 먹고 이렇게 한 사람이 저거든요. 근데 작년에 이미 그것을 얘기했기 때문에 올해 또 얘기하는 건 좀 이상하고요. 내가 과연 지난 1년 동안 뭘 착했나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사실 이 강동 모임의 출발점 자체가 접니다. 제가 강동구에서 40년 동안 살고 있고요. 승환이 굉장히 외롭고 힘들어하실 때 사람을 하나씩 제가 감당 못해서 끌어들였어요. 제일 처음에 류승완을 끌어들였고 주진우를 끌어들였고 그리고 나서 이제 김제동을 끌어들였죠. 그래서 5명이 돼서 이제는 그 승환이 형이 항상 외롭잖아요. 의지하는 것이 저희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의지할 곳을 만들어줬죠. 그리고 나서 강동 모임은 참 잘 됐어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속한 5명이 다 잘 돼가지고 류승완 감독은 1300만 영화를 만들었고 김제동은 자기 이름을 단 프로그램을 2개나 하게 됐고 저는 무빙이라는 아주 훌륭한 명작을 끝냈고요. 근데 사실 이 중에서 제일 잘 된 것은 사실 주진우 기자예요. 감옥 안 갔거든요.
진짜 가는 줄 알았어요, 우리는. 그날 재판날 다 같이 막 단톡방에서 어떡하지 이러고 있었는데 안 가게 됐는데, 이런 선한 아주 좋은 결과를 만들게 된 강동 모임을 만든 게 바로 접니다. 제가 제일 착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기호 5번까지 만나보셨습니다. 아, 이제 여러분에게 숨겨왔던 기호 6번 special guest를 공개하겠습니다. 아, 과연 어떤 분일지 기대가 되시죠? 자, 우리 special guest를 모시면 나와주시죠.
아, 예, 저 오늘 히든 손님으로 오게 된 다채로운 방송 참언론 JTBC에서 히든싱어 제작을 하고 있는 조승욱 PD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뭐 제가 이렇게 설명 안 드려도 이 박수 소리를 들으니까 투표 결과가 예상이 되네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이제 제가 착한 이유를 뭐 굳이 또 설명을 드리자면 히든싱어를 하겠다고 줄선 가수들이 참 많았어요. 히든싱어만 할 수 있다면 뭐든지 다 하겠다. 피디님 원하시는 거 다 맞춰드리겠다. 근데 제가 그런 분들도 뭐 좋지만 감사하지만 저기 계시는 참 까다로우신 우리 이승환 선배님을 정말 정말 어렵게 설득해서 히든싱어 무대에 세웠고, 그래서 그 레전드가 된 우리 히든싱어 이승환 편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네, 저예요. 네, 접니다. 안녕하세요. 네, 기호 6번 저희 히든싱어 PD님, 기호 7번. 네, 네. <laughs> 기호 7번. 아, 6번.
팀.
팀, 팀이에요?
아, 같은 팀이에요?
예.
아, 왜?
아우.
<laughs> 아, 7번 아니었나요?
저는 따로 하고 싶었는데 좀, 예.
아, 정말 따로 하고 싶었는데? <laughs> 네, 저는 뭐 중언부언 주절주절 설왕설래 하지 않고 짧고 굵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차트 역주행. 어떻게 사랑이 그리워를 불렀을 때 뮤직뱅크 8위 올라갔고요. 1000일 동안 불렀을 때 836계단을 올라갔어요. 저 그렇게 착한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고맙습니다. 아, 예, 들어가셔도 좋고요. 아, 우리 그 내가 제일 착해 해주신 모든 분들 다 무대 위로 좀 모시겠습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아니 뭐 제가 이럴 때 아니고서 언제 PD에게 막말을 해보겠어요. <laughs> 자, 기호 6번 히든싱어 팀이었고요. 기호 5번 강풀 작가, 기호 4번 박혜진 아나운서, 그리고 기호 3번 아, 마이크 뺏어요.
난 기분 상했어.
아, 이거 <laughs> 자, 아, 오늘만 사는 형까지.
기분 상했어.
예. 형 어쨌든 진짜 축하해요. 감옥 안 가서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 진짜. 아유. 예.
나 잘 보이려고 새 코트 입고 왔어.
<laughs> 자.
이거 형이 착하다고 사준 거야.
<laughs>
박수 소리 다 들었어 내가.
저는 이렇게 승질 안 내요. 전 착해. 뭐 하는 겁니까? 남의 편집자에서. 연락 좀 주십시오.
자, 여러분의 박수 소리로 우승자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호 1번 김제동 가장 착하다. 박수. 아, 네, 뭐 아무도 안 친 것과 같죠? 자, 역시 영상으로 보내가지고는 답이 안 나와요. 자, 기호 2번 류승완 감독. 예. 예. 자, 기호 3번 오늘만 사는 형. 예, 좋습니다. 자, 그리고 기호 4번 가장 잘한 일에 MBC를 나오신 분이라고. 박혜진 아나운서. 오, 만만치 않은데요. 예. 자, 기호 5번 강풀 작가. 저기 지금 강 작가님 캐릭터도 들고 오셨어요. 예. 야, 세 분이 상당히 비등한데. 자, 차트 역주행시키고 836계단 올렸다. 히든싱어 팀. 자, 예. 뭐 우리 모두가
내 감옥 갈게. 에이씨.
자, 떨어지신 분들은 좀 나와주시고요. 예, 들어가시고요. 예, 떨어지신 분들은요. 자, 그래서 15번째 착하게 살자 내가 제일 착해 우승팀은 히든싱어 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오늘의 내가 제일 착해 우승자에게는 전달식에 여러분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 특전을 드리겠습니다. 자, 역시 그 PD님들이 예, 무대 앞에 나오는 게 되게 약하세요. 그 뒤쪽에서는 강하신데, 자, 이제 우리 전달 받으실 담당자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성함을 사실 못 들었어요. 예, 한국백혈병 어린이재단에서 또 나와주셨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따뜻한 박수로 맞아주시죠.
예, 뭐 본인 소개해 주시고요. 예, 한 말씀, 예, 우리 또 많은 분들이 다 도와주러 오신 분들이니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매년 여기에 참여하고 있는 한국백혈병 어린이재단의 사무처장 서선원입니다. 반갑습니다. 항상 좋은 노래뿐만 아니라 15년 동안 착하게 살고 계신 공장장님, 그리고 관계되신 여러분들, 그 팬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예, 정말 오랫동안 아니면 더 행복하게, 더 건강하게 우리 곁에 늘 함께 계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과 나눔을 통해서 소아암 아이들에게 생명을 지키고 또 그 가족들의 행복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더욱더 열심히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사무처장님 마지막에 공장장님께 하신 말씀은 무슨 고희연에서나 하실 법한 오래도록 건강하게 우리 곁에 늘 있어주세요. 예, 감사드리고요. 자 그러면 히든싱어 팀이 우리 한국백혈병 어린이재단에 여러분과 우리의 마음이 담긴 성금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전달을 진행하겠습니다. 아이 겉, 예. 자, 올해 기부한 액수는 작년보다 많습니다. 예. 자, 그리고 공장장님 옆에서 같이 기념사진 촬영 좀 해주시고요. 예, 예. 네, 모두가 잘 알고 계시다시피 이 공연이 지난 후에 정산이 끝나면 드림팩토리 홈페이지나 그런 곳을 통해서 정확하게 얼마가 기부가 되는지 정확한 정산 내역을 여러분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삥땅 치지 않는 정직한 드팩 알고 계시죠? 예. 자, 이렇게 두 번째로 진행을 해봤던 15번째 착하게 살자 내가 제일 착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저도 이제 관객석에 들어가서 여러분과 함께 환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